그럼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겠네요.
지금이 적절한 기회 시점이죠. 빠르면 그 반전의 빠름은 잘하면 하반기에 나타날 수도 있는 여지도 있을 수 있고,
아, 오, 빠르네요. 네.
물론 이제 내년에 나타날 수도 있는 여지도 있겠지만 지금 공급이 급격하게 절반 정도 탁탁 줄고 있는 상황을 보게 되면 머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네네. 음, 계약갱신 청구권이 끝난 물건들이 이제 나온다고 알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전세 가격은 지금까지, 지금 최근에 한 삼, 사 년 동안은 매매 가격에 연동해서 전세 가격이 움직였어요. 거의 같이 갔어요, 추세가.
네.
근데 지금 하반기 이후 내년부터는 이 매매와 전세 가격에 움직이는 추이는 다시 이제 나눠져서 달리 갈 확률이 높다.
네.
아까 매매가 이제 진정된다고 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전세는 따로 나홀로 올라가는, 이게 언제부터 나타나냐면 이천구 년부터.
음. 네.
이천구 년이 이제 침체기잖아요. 이천팔 년 리먼 사태 이후에 매매시장 가격은 급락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때부터 무슨 <laughs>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전세 가격은 올라가는.
전세.
전세 가격에서 이천구 년부터 이 년 주기로 올랐어요. 이천구 년, 십일 년, 십삼 년 이렇게.
혹시 그렇게 이 년 주기로 올랐던 이유가 있을까요?
이 년 주기는 전세 <laughs> 만기가 걸쳐가지고 짝수에 계약한 사람, 홀수에 계약한 사람 있잖아요.
아, 만기에 딱 걸쳐가지고 그냥 오는 거네요? 네.
그래서 이 년 주기로 이렇게 올라가는 양상으로 보였어요. 그때는 매매 시장은 이렇게 바닥으로 그래프가 갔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전세만 이렇게 올라가서 뭐 이렇게 양봉을 그리고 막 간 거죠.
아,
자, 그런 심각한 단계가 다시 올 수 있는 여지도 없지 않아 있어요.
아, 진짜 전세 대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왜? 왜냐면 이제 지금은 집을 사기 어려운 구조로 시장 자체가 됐고, 말씀드린 대로 대출 규제 때문에 자금 조달도 안 되고 금리가 인상되면 누가 집을 사겠습니까?
네.
사야 될 이유가, 사야 될 자금도 없으려니와 이유도 거의 별로 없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전세에 머무는 거죠. 전세에 머무는데 애초 지금 공급 부족이 서울 같은 경우는 어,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는 사실상 부족이 좀 심할 수 있고, 이십사 년도 전후에는 지금 재건축을 하고 있는 강남에 재건축 부담금 면제단지가 이때 살짝 입주를 해요.
아, 네.
면제단지라 하면은 뭐 반포주공 일 단지부터 원베일리나 신반포 사 지구, 개포주공 일 단지, 사 단지, 예, 잠실에 가면 잠실 미성, 크로바, 진주, 지금 문제가 많은 둔촌주공, 이들이 재건축 부담금 면제단지예요.
네. 아, 네.
이들만 재건축 아파트가 공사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이 이십사 년 전후에 입주를 해요. 요게 지금 부른 것만 해도 대충 한 삼만 세대 되거든요.
네. 와, 좋은 곳들에 대한 입주네요.
예. 다 좋은 거죠.
네.
강남만 있는 거죠.
네.
강남에만. 이들이 입주하고 나면 그 다음 재건축을 입주해야 될, 어, 텀은 한 사, 오 년 이상 밀려 있어요.
아,
왜냐면 재건축 부담금 때문에 공사를 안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 타자가 누구였냐면 뭐 잠실 오 단지나 이런 것들인데, 이제 뭐 조합 설립해서 아직 사업시행 인가도 안 났잖아요.
음. 네.
근데 갭이 생기는 거죠.
야, 그럼 공급이, 공급까지 없다 보니까 이거는 전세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악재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아, 그렇습니다.
근데
그래서 지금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재건축이 지난 십 년간 계속 미뤄져, 미뤄졌잖아요.
네.
재개발도 뭐 상당 부분 절반 이상이 해제가 됐고, 재개발도.
또 미뤄지고 있다고도 들었거든요.
재개발도, 음, 박원, 뭐 고 박원순 시장 하에서 재개발도 해제된 곳이 정비구역의 절반 이상을 해제해놨고, 그러니까 이제 다시 시작을 합니다만 뭐 여전히 재개발은 뭐 속도가 더 늦죠.
음, 네.
예, 더 늦다 보니까, 어, 지금 이십 년대 중반에 입주할 아파트는 거의 없고, 지금 한 빠르면은 오 년, 육 년 후에 입주할 거예요. 대표적인 재개발의 대표 선수가 누구냐면 한남뉴타운, 성수 전략정비구역, 그 다음에 마지막 남은 노량진 뉴타운, 어, 뭐 이런 데인데 방화 뉴타운 이런 데가 눈에 띄겠네요.
네.
자, 이런 데인데 아직까지 분양을 한 군데도 안 했잖아요.
음,
<laughs> 공사기간만 삼 년에서 삼 년 사 개월 걸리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들이 분양을 이 삼 년 안에 한다 그래도 육 년 후에 입주하는 거죠.
아, 그러면 지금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전세 가격은 오를 걸로 예상하고 있는데 그럼 매매가가 주춤하더라도 전세값보다 내려갈 수는 없을 거잖아요.
아, 그럼요. 예. 네.
그럼 그렇게 내려가는 폭이 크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매매 가격은 조금 더 조정, 어떤 면에서는 좀 조정이 되는 게 맞죠, 사실은.
네. 음.
너무 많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아, 지금도 전세값이라고 봤을 때 차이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네.
예. 지금은 이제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대예요.
네.
오십 퍼센트대. 이게 우리가, 제가 방금 뭐 이천십 년 전에 그 시장이 안 좋았을 때의 전세가율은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음. 헉, 어.
아파트, 성북구의 아파트는 팔십, 제 기억에 팔십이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까지 전세가율이 높아졌어요.
아, 서울에서 그럴 때가 있었어요?
서울에서 한 다섯 개 구 정도는 전세가율이 아파트가 팔십 퍼센트 넘었었어요.
네. 와.
예, 그러면 십억짜리 아파트가 전세가 팔억이라는 얘기죠.
네.
팔억이 넘었. 아니, 그거는 뭐 오래된 얘기도 아니에요. 최근 한 십 년 안쪽 얘기예요. 예.
아, 정말 집을 사는 것보다 그냥 전세로 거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다는 거네요.
예. 그때는 뭐 그 십억짜리라고 되면 뭐 팔억이 전세면 뭐 이억을 안 보태도 집을 사는 거였잖아요.
음.
그때는 그래도 안 샀다는 거죠. 물론 이제 저는 그때 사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laughs> 역시 교수님, 성견지명 있으셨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우리나라에만 있는 제도 중에 하나가 전세잖아요.
네.
근데 한참 전세가 많았다가 지금은 월세가 전세를 앞질렀다고 해요. 그 개수, 개수가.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 추세로 계속 이어나가면 전세가 없어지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전세가 없어질 수 있을까요?
시간은 걸리겠지만 전세 제도는 서서히, 어, 비중이 주, 줄 수밖에 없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은 이제 뭐 백 퍼센트 월세보다는 반전세 이런 형태로 서서히 이제 변형되고 있잖아요.
음, 네.
이게 이제 오십 퍼센트를 넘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예, 이 추세는 조금 더, 어, 비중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어, 왜 그러냐면 집값이 올라가면서 이제는 전세금을 가령 이십억짜리 집이라고 하면 방금 뭐 예를 들면 전세가율이 육십 퍼센트라고 하면 십이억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칠십 퍼센트라고 하게 되면 십사억이잖아요. 이십억짜리면 십사억. 십사억을 조달할 수 있는 능력이 일단 전세입자가 없어요.
아, 그쵸.
십억, 십억이란 돈을 전세입자가 쉽게 현금으로 조달할 수 있, 있을 수가 없어요.
야, 숨이 턱 막혔습니다, 진짜.
예, 예, 예. 없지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조달할 수 있는 전세입자는 부자가 아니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타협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집값이 올라가면서 이제 그걸 충당할 수 없는 전세입자는, 음, 그 보증금의 일부를 월세화해서 내려는 이런 성향이 갈 수밖에 없고, 지금 이미 이제 그렇게 그게 이제 일종의 이제 월세 전환율인데, 그 전환율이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이제 저금리 체제 하에서 아, 조금 조금씩 이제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뭐 일억당 삼십만 원.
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일억을 준비하는 대신 삼십만 원만 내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요거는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십억이 전세금이었는데 나는 지금 돈이 오억 원밖에 없다. 그런데 그 집에 꼭 살아야 되겠다고 하면 오억 원 대신 백오십만 원.
오억에 백오십. 맞습니다. 네.
근데 백오십만 원 내가 쓸 거 안 쓰고 다 이렇게 모으면 낼 수는 있지만 오억은 이건 어떻게든지 못 구하는 돈이잖아요. 근데 백오십만 원은 진짜 월급에서 아껴서 줄이고 줄이고 소비 줄이고 줄이고 하면 낼 수는 있잖아요.
아껴 살고 하면, 네.
그러니까 이거를 세입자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그 와중에 대출 금리까지 올라서 차라리 대출, 전세 대출을 받아서 이거를 저 전세 보증금을 충당하느니 차라리 그 대출이자 내는데 셈치고 월세로 이자를, 월세로 낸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역으로 금리가 올라가면 월세 전환율이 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을 수는 있죠.
지금도 조금씩 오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거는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 이 월세 전환율은 또 연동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
네.
그러나 이제 집주인들이 이미 예, 보증금이 높아졌기 때문에 요거를 그렇게 급격하게 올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월세를 한 이백만 원 내고 생활하라 그러면 어지간한 급여 생활자는 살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적정선에서 아마, 어, 소유자도 집주인도 그렇게까지 급격하게 월세를, 어, 높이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왜냐하면 그건 또 세입자 봐가면서 그것도 올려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그렇게까지 가지는 않을 거로 예측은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시간의 문제지.
예.
아, 진짜 전세가 점점 없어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계속 들게 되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지금 제가 네이버 부동산을 보더라도 전세 매물은 많지가 않은데 월세 매물이 많은 곳들이 생겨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월세는 거의 없었고 전세 매물이 대부분이었는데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물론 이제 일부 특수한 부유층에서도 월세를 선호한 경우도 있어요.
아,
어, 한 달에 천만 원을 내더라도, 어, 여기서 이십억, 삼십억 전세 보증금을 내느니 천만 원 내고 사려는, 그러니까 왜냐면 현금 수입이 많은 사람들은 어, 이십억을 갖다가 사업자금으로 쓰면 이건 엄청난 기회가 있어서 이십억에 백 퍼센트 이십억을 벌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근데 한 달에 천만 원만 내는 것은 굉장히 자기 개인적인 사업자 입장에서 보면 어, 충분히 현금 흐름이 좋은 사람들은 쉬운 일이잖아요.
아, 교수님께서는 자산 관리를 많이 해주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있어요.
그런 분들이 오히려 많았나요?
오히려 뭐 대규모 투자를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예를 들면 뭐 그냥 간단하게 주식 투자하는 사람 같은 경우 이십억이 있으면 자기 딴에는 얼마나 많은 투자 수익률을 발생할 수 있잖아요.
네. 아, 네. 음.
근데 한 달에 천만 원 내는 것은 뭐 쉽게 할 수 있잖아요.
아, 오히려 이십억으로 그냥 돈을 굴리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사업자들 중에서 현금 수입이 원활하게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부자들도 월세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음. 음.
과거에도, 과거에도.
네. 그럼 이제 부자들이 아닌 그냥 일반인 네.
예.
기준에서 봤을 때 지금 아마 가장 많이 하는 고민 중에 하나가 내 집 마련을 해야 될지 아니면 조금 더 버티면서 전세로, 전세나 월세로 거주를 해야 될지 이런 고민들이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혹시 교수님 생각은 지금 이 상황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전월세로 조금 더 거주를 하는 게 좋을까요?
우선 집을 사는, 어, 시기에 대해서는, 음, 조금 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상태에서는 굉장히 시장 자체가 약간 방향성이 어디로 갈지 약간 불안한 시기예요.
네.
그래서 선뜻 지금 뭐 매수를 확정하기보다는 하반기에는 조금 지켜보면서 대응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금리 인상폭이 어디, 어, 어느 정도까지 갈지가 제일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시장 자체 또 대출 규제도 어, 하반기에 완화나 이런 거는 그렇게 시-, 많이 되진 않을 것 같고, 물론 이제 생애 최초자 위주로 뭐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이런 얘기들은 나오고는 있지만, 어, 정작 그건 또 핵심은 아니기 때문에 하반기에 이런 시장 흐름을 지켜보면서 한 템포 약간 좀 관망을 하면서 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보여지고, 그냥 쉰다고 그냥 쉬는 게 아니고 <laughs> 자기의 대출 상환 능력, 이거 자금 조달 이런 것들을 충분히 체크하고 있어야죠.
음. 네. 음. 네. 아, 얼마 정도까지 내가 매수할 수 있는지.
예. 그리고 이제 관심 지역 위주로는, 음, 내년 초에 그런 뭐 매물이 다주택자 중과 위의 매물이나 이런 급매성 매물들이 만약에 나온다면 자기 관심 지역 위주로는, 어, 내년 초에 한번 상황을 지켜보면서 대응해도 되지 않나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지금 수도권 시장은 그래도 급등한 곳이 많고 많이 올랐다고 보여서 사람들이 이제 좀 지방 시장으로 눈을 돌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지방도 지방 어딘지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네. 네.
혹시 지방 시장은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어, 차별화된 시장 흐름으로 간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지방도 이제 지방 나름인 거예요. 저는 올해 이십이 년도를 지방시대가 될 거라고 선언을 했, 했습니다.
어,
이미 작년에 지방시대가 될 거다. 지금까지는 지방시대로 가고 있어요. <laughs> 어, 하반기에도 뭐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아, 우선 지방은 큰 틀에서 보면, 음, 우선 이제 충청남북도죠.
음.
충청남북도. 충청남북도에서 이제 이쪽 충남 지역 지역을 보면 이제 천세대, 천안, 세종, 대전.
네.
이 천세대 지역은, 천세대 지역은 지금 이제 세종시가 약간의 그 위축 정도를 보이고 있으나, 어, 세종시는 특이하게도 지방에서 인구가 계속 유입되는 지역이에요. 지금은 이제 한 삼십오, 육만 명 정도 되는데, 이게 원래 세종시가 오십만 명을 목표로 도시가 설계된 이런 지역이란 말이죠.
계획된. 음.
심지어 여기는 한 육십만 명까지 몰린다는 그 전망이 최근에 나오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통계청에서 낸 인구 추이 전망 때 세종시가 육십만 명까지 늘어날 거다라고 전망했어요.
네. 정말 인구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잖아요, 여기가.
어, 이건 뭐 한 이, 삼 주 전에 나온 통계니까.
네. 음.
어, 그래서 이런 지역들은 지금 더, 지금은 이제 조정이, 여기도 또한 단기 급등에 따른 이제 조정이 되고 있는 게 이제 세종시잖아요.
네.
근데 세종시의 입주 물량이 또 급격하게 줄고 있어요.
음, 맞아요.
그, 줄고 있기 때문에 이 반전은 오래 걸리지 않는다, 이렇게 봅니다. 오래 걸리지 않는다가 제 세종시 전망이에요.
음. 그럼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겠네요.
지금이 적절한 기회 시점이죠. 빠르면 그 반전의 빠름은 잘하면 하반기에 나타날 수도 있는 여지도 있을 수 있고,
아. 오, 빠르네요. 네.
물론 이제 내년에 나타날 수도 있는 여지도 있겠지만, 지금 공급이 급격하게 절반 정도 탁탁 줄고 있는 상황을 보게 되면 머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네네. 음, 네.
자, 천안, 아, 천안은, 천안 아산은 나름대로는 아주 양호한 지역입니다. 천안 아산, 천, 방금 세종 언급했고, 대전은 이제 약보합세인데 세종시가 살아나게 되면 대전에 유성구와 서구가 살아난다는 의미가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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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유성구와 서구가 거의 세종시랑 같이 가요.
아,
예, 거의 붙어 있기 때문에 상호 보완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 대전이 이제 여태까지 소리 없이 강했는데, 아, 지금은 약간 약보합이라고 보게 되면, 물론 대전 내에서도 지역별로 좀 다릅니다.
네.
대전발 영 시 오십 분이 대전역이 그 앞에가, 어, 일종의 이제 구도심이에요.
네.
이 구도심이 이 대전역 앞에가 옛날 충남 도청까지 여기가 전체가 다 상업지역이에요.
음,
여기가.
음.
근데 개발이 거의 미진해서 뭐 이, 삼 층짜리 건물들이 다닥다닥 있어요. 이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우리가 상업지역 그러면 오십 층짜리가 쭉쭉 올라가야 되는.
어, 맞아요. 저희 생각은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런데 지난 십 년 이상을 거의 여기가 정체지역이었어요.
음,
이제 이게 스타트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가 대전의 이제 중심부로 다시 한번, 아, 기존에 이제 서구, 유성 이쪽에 좀 빼앗겼던 이런 것들을 이 도심이, 원도심이 다시 한번 좀 권토중래, 어, 다시 한번 회복을 할 개연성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요.
네. 어, 아, 회복할 수 있을 만큼 그 정도의 개발이 있는 건가요?
대전. 지금 서서히 시작됐어요, 이미.
어,
그런 식으로 해서 대전은, 어, 서서히 이제 주춤한 상황에서, 어, 좀 영향을 이어갈 거로 봅니다. 그다음에 충청북도인데, 충청북도는 청주를 중심으로 해서 청주가 인구가 한 팔십육만 명, 이게 아주 큰 대도시예요.
네.
물론 이제 백만 명이 넘어야 특례시가 되지만, 이 청주는 대기업 중심의 그런 기반을 가진 도시예요.
그렇죠. 하이닉스 같은 기업도 있고, 네.
아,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비롯해서 뭐 엘지 생활건강 비롯해서 지, 지금 최근에는 이제 이 차 전지 이런 사업 업체들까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대기업 중심의 그런 기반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공급 부족이 들었어요.
음.
어, 공급 부족이 들었기 때문에, 어, 이 시장도 여전히 상승세를 좀 이어갈 것으로 봅니다.
네.
전라북도는 지금 절, 역시 절대 공급 부족에 처해져 있다. 이 전주 군산이 대표적인 거죠.
네.
여기 이제 약간의 군산 쪽에 이제 새만금 개발 이런 것까지 아울러지고 군산에 조그만 또 택지지구도 개발이 되면서 군산 집값은 어, 뭐 미분양이 뭐 한때만 오백 세대 넘어갔었던 그런 약간 안 좋은 시장이었어요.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
네.
그런데 지금은 뭐 백 세대 남짓으로 확 줄면서 시장이 올라가고, 전주는 마찬가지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공급 부족이 되면서 어, 지금, 어, 전라북도가 올 들어서 지방에서 최대 강세를 보이고 있죠.
아, 네.
지금 이 순간에.
아, 전북 지역이요.
네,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네.
월간 상승률을 보게 되면. 아, 그리고 이제 전라남도인데 전라남도는 약간 약세, 약세인 이유가 있어요. 그동안, 음, 삼, 사 년 전에 지방이 침체했을 때 지방에서 유독 살아있었던 데가 여수 순천이에요.
음, 여순광이라고.
여, 여수, 순천, 광양.
네. 네.
이 전통의 강자들이 부촌이군, 여기가요.
음.
지방에서 이보다 돈 많은 데가 많지 않을 정도로 여수, 순천의 자금이 많은 이유는 역시 대기업, 대기업 기반 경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수에 뭐 광양 당연히 이제 포스코가 있지만 여수 이쪽에도 한 열 개 정도의 대기업이 다 몰려져 있어요. 온갖 뭐 정유회사부터 해가지고.
음.
어, 그래서 여기가 이제 한마디로 경제가 살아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이끌다가 최근에 여기가 약간 주춤하고 있어요. 그래서 별 경제력이 활성화되지도 않은 목포가 살짝 올라와 있는, 그동안 계속 침체돼 있다가 요게 이제 전라남도의 형국이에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여수 순천의 귀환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로 봐요.
그럼 지금은 여순광을 보고 있는 게 좋은 거야?
예.
아니면 목포를 좀 더 봐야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는 여수를 집중해야 되죠.
아, 여수를 집중해야 되는 거군요.
자, 십 년 후 이십 년대 말에 에, 제가 제 책에서도 언급한 하나의 중요한 비전이 있는데, 에, 십 년 후에는 다도의 시대가 열린다예요.
네.
다도의 시대.
아.
다도의 시대의 중심은 어디냐? 아, 서쪽에서는 여수입니다. 여수. 그 다음에 통영 거제.
아.
이렇게 두 축. 그 다음에 이제 끝자락에 목포가 있고 이쪽 끝자락에 부산이 있는 거죠. 중간에 있는 게 여수와 통영 거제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수는 앞으로 이제, 어, 전라선이 직선화됩니다.
음.
케이티엑스 전라선이. 기존에 이제 목포 가는 비 내리는 이 호남선이 있잖아요.
네.
호남선이 이제 한 두 시간 삼십오 분 정도 이렇게 걸려요.
자, 여수 가는 거는 이제 전라선이 익산에서부터 이렇게 직선화가 되면 한 두 시간 십 분 정도? 지금 거의 세 시간 가까이 걸리는데 두 시간 십 분 정도 이렇게 당겨져요.
네.
두 시간 만에 딱 오는 거예요, 여수까지. 그 다음에 통영. 통영은 이제 김천에서부터 기존의 경부선에서 분기를 해가지고 진주, 진주에서 이제 통영, 거제 이렇게 연결돼요.
네. 네.
그러면 진주까지 두 시간 십 분 정도니까 뭐 통영까지 두 시간 이십 분 남짓.
음.
요즘 요 정도면 어, 접근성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기존의 부산. 지방에서 이 지금 당장, 지금 당장은 여수에 어, 주목을 할 필요가 있고, 시간을 조금 둔다면 통영 거제에 주목하는 것은 향후 십 년 후를 겨냥해서 이 지방 시대를 대비한, 남해안 시대, 다도해 시대를 대비한 그런 포석에서 중요한 그런, 어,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 여수, 여수가 기존에 이제 이 고흥반도에서 여수까지 이 해상 루트가 완성이 됐어요. 고흥, 고흥 나로도 우주, 우주발사대에서 이제는 이렇게 북쪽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루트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갑니다.
네. 네. 바로 직선.
바로, 바로 연결됩니다.
네.
이미 됐습니다.
아, 이미 됐어요?
<laughs> 이 년 전에 됐어요.
아.
<laughs> 이미 됐어요.
<laughs>
이미 됐어요. 이미 돼서, 어, 이십 분 만에 갑니다. 한 시간 만에 발걸을.
와.
자, 지금 이제 여수에서 작년 그 팔월 말에 확정된 게 있잖아요. 예타 통과된 그 사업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여수 남해간 해저 터널.
어.
여수에서 남해까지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뭐 총 전장은 칠 킬로미터인데 여기를 이렇게 해저 터널로 연결해. 해저 터널로.
와. 그럼, 네.
그러면 다시 여수에서 남해 가려면 다시 이렇게 삥 돌아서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바로 그냥 가는 거예요.
뺑 돌아야 되잖아요.
여수에서, 여수시 신도해수욕장에서 바로 이렇게 쫙.
네.
그래서 여수에서 남해까지 연결된다는 것은 바로 이제 고성을 통해서 통영으로 연결된다는 거고, 통영에서 거제도까지 연결돼 있고, 거제에서 이제 거가대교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부산 신공항, 음, 이제 가덕도 신공항이 에, 거제에서 거가대교 통해서 여기 가덕, 거가가 거제 가덕도잖아요.
음. 아, 네. 부산. 네. 네.
거가대교, 이 가덕도에서 바로 부산이에요.
음. 음.
이 얘기는 이제 부산으로 두 시간 반 만에 딱 가서 부산, 부산에서 해운대를 비롯한 온갖, 어, 구경을 하고, 이 가덕도 거가대교 통해서 거제에 와서 통영에 와서 바로 서울로 올라오는 코스가 생기는 거예요.
네. 음. 네. 아. 아까 말씀하셨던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지역이 그대로 다 연결이 되는 거네요.
응. 아, 그럼요. 그래서, 어, 여수까지 이게 이제 다 연결이 되면서 이 해상 실크로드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약간 내륙에서는 부산에서 진주 거쳐서 목포까지 이런 케이티엑스가 동서로다가 연결이 되고, 자, 서울에서부터 이제 네 개 라인이 내려오잖아요.
네.
네 개 라인이 내려오고 이거를 동서로 연결해요.
네.
부산부터 동서로, 어, 진주 통해서 목포까지.
음.
자, 그 다음에 해상은 해상대로 다리와 해저 터널 통해서 연결이 돼요. 해상은.
네.
그래서 다도해에 이제 해상 실크로드가 완성이 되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순신 벨트가 완성된다라는 게 제 비전이에요.
아.
이순신 장군의 그 해전, 해전사를 탐방할 수 있는 이제 뭐 크루즈 이런 여행도 완성이 될 확률이 높다.
네. 아. 네.
통영 한산도부터 저쪽 이제 그 목포 밑에 그 진도까지.
네.
진도가, 진도가 그 명량 해전 이런 데가 원래 진도예요.
진도까지요? 네.
그 웃돌목이.
음.
전라도에 내려가면 지금은 약간 목포가, 어, 상황적으로는 뭐 약간 반전이 돼서 다행스러운 겁니다. 사실은 목포가 계속, 어, 침체했었으니까. 근데 이제 여수 순천의 그런, 어, 상황도, 어, 머지않아서 이거는 뭐 다시 반전이 기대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경상남도로 가면 경상남도는, 어, 진해, 진해 창원, 진해, 아니, 다시 진주, 진주하고 창원이 결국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 어, 진주, 창원, 방금 이제 언급했던 뭐 통영, 거제 요 라인들인데요.
네. 네. 음. 네. 음.
어, 진주는 우리나라 공공주택시장을 총괄하는 엘에이치공사가 가 있는 데입니다.
아, 그쵸.
혁신도시가 들어, 들어서 있고 가격이 싸지 않습니다.
혁신도시. 네. 팔억 정도 하더라고요.
이미 꽤 올라 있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진주 집값이 올라간다는 걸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요. 방금 말씀드린 통영이나 이런 거제, 이, 이 라인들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물론 이제 인구 통영 뭐 십만밖에 안 되지만 이렇게 시-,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곳이고, 길게 보면 이제 제주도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입지로 성장할 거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아, 창원은 이제 당연히 인구 백만을 넘은 이 마창진이 합쳐진 지역인데 절대 공급 부족 시대에 들었어요.
음.
창원, 이 절, 경상남도 전체가 인구가 삼백삼십만 명 수준이에요. 삼백삼십사만 명. 요 정도 수준인데 이 부산하고 크기가 똑같아요.
음.
인구 규모 면에서.
네.
부산하고 인구 규모가 똑같습니다. 경남이. 근데 부산의 올해 아파트 입주 물량은 이만 육천 세대인데 경상남도는 구천 세대밖에 안 돼요.
아.
삼분의 일. 그래서 이제 경남 시대가 돌아온 거예요. 이게 삼, 사 년 전에는 삼만 가구, 사만 가구가 입주했던 시절에서, 네.
그래서 분위기 안 좋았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구천 가구로 줄었어요. 입주 물량이. 그래서 경남 시대가 돌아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산은 이제, 부산은 이제 방금 이만 육천 세대인데 이게 약간 높은 시점에서의 평균치예요. 약간 부담은 되지만 아주 부담은 안 되는 거예요. 이만 육천 세대가.
네.
최근 사, 오 년 전에부터 그냥 그, 그 가구에 작년은 이제 만 칠천 가구 줄었다가 이만 육천 가구. 거의 요 수준 유지하고 있어요. 약간 높지만 그렇다고 뭐 아주 많은 건 아닌, 요게 이제 딱 부산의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음.
입주 물량 측면에서. 나쁘진 않고요. 이제 부산의 전통의 강자는 이제 해운대와 수영구인데, 어, 뭐 안쪽에 이제 동래구까지 해서 해수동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아, 지금은 이제 어디에 주목하면 되냐면, 아, 부산항에 돌아와요 부산항이라 그래서 부산항에 집중해야 될 때가 됐어요.
아, 부산항이요? 어.
부산항에가, 부산항이 이제 부산시에서 추진하는 중점 추진 사업 일 번, 일 순위가 부산항 북항 재개발이에요.
부산항 쪽. 음.
북항. 북항이라고 하는 건 이제 부산의 북항이 부산항인데, 뭐 옛날엔 남항이라고 있었어요. 근데 남항이 너무 좁고 하니까 사실상 이거는 사문화된 거고, 부산 북항이라고 하지만 이 북자를 빼고 그냥 부산항이라고 하면 돼요.
음.
이 부산항에 이제, 어, 오페라하우스가 만들어지면서 여기가 온갖 개발이 쫙 진행되는, 아, 그래서 이제 부산의 이제 동구죠, 동구. 그 부산항의 그 부산항, 부산역이 거기 있지 않습니까? 부산역에서 내려서 우리는 맨날 뭐 수영구, 해운대구 뭐 이쪽으로만 그냥 가기 바쁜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부산항에 내려서, 부산역에 내려서 이 부산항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부산은 남구, 해운대, 수영구, 남구에서 돌아서 이제 동구, 중구, 그 다음에 이제 또 뚝 튀어나오는 이제 영도구 이런 데가 이렇게 이제 둘러싼 지역인데, 그렇게 보면 이 동구, 중, 부산에서 시내에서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데가 유일하게 부산 중구예요.
네. 아.
중구하고 기장군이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거든요.
네.
자, 부산 동구에서 아파트를 짓게 되면 바로 부산항이 전형적인 배산임수 형태의 남향 좌청룡 우백호를 가진 또 이런 천혜의 그 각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의 부산은, 부산은 좀 주목을 하면 충분히 미래에는 의미가 있지 않겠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럼 교수님, 혹시 대구 시장은 좀 어떨까요?
대구시장은 올해보다 내년이 더 입주 물량이 많아요. 내년에는 한 삼만 사천 가구까지 올라가요.
네. 네.
그래서 내년까지는 어려움은 좀 불가피할 것으로 봅니다. 보는데, 음, 그렇다고 대구의 핵심 강남인 수성구가 망가진다는 뜻은 아니에요.
아, 네.
어, <laughs> 외곽이 망가지는 거예요. 외곽이. 에, 어려운 데가 이제 당연히 뭐 동구죠. 동구.
음.
동구와 달서구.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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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가 이제 좀 어려움에 처해지는 거고요.
어렵다는 게 공급이 좀 많아서 그런 걸까요?
많아진 거죠. 예, 공, 입주 많, 많습니다.
아. 네.
예, 이, 이쪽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쪽은 교육도 안 좋으려니와 조금, 어, 주거환경 여건에 조금 떨어지는 곳들이에요.
네. 아.
어, 근데 여전히 대구의 핵심은 수성구인데, 뭐 범어동, 황금동 이런 핵심은 지금 마이너스는 아니에요.
네. 네.
그렇지만 큰 틀의 의미에서 대구는, 어, 내년까지는 어려울 확률이 높습니다.
아, 그럼 혹시 여기를 지금 투자처로 생각하시는 분들, 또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한 템포 더 쉬어야 될까요?
아직은, 아직은 한 템포 더 쉬어야 되죠. 아직은, 아직은 좀 더 쉬어야죠. 왜냐면 내년에 입주 물량이 더 늘어나니까.
네.
그러니까 내년까지 봐도 무리가 없는 거죠.
음.
지금 괜히 미리 들어가는 꼴이 될 수도 있으니까 내년까지 지켜보면서 대구는 대응해도 늦지 않습니다.
아. 네.
제일 또 어려워지는 곳이 포항, 포항이고 경주인데, 에, 포항도 이게 차별화가 돼 있어요.
네.
포항 북구는 좋아요. 근데 포항 남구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지방 지역은 철저하게 이렇게 우리가 한 도를 얘기한다 그래서 도가 전체가 다 따로 같이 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절대적으로 어, 지역 간 주택의 대체성이 없어요. 예를 들면 충청북도 얘기하면 충청북도의 청주와 충주는 거리가 한 칠십 킬로미터 돼요.
네. 아,
이 출퇴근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같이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활권이 어떻게 구분이 되어 있는지를 잘 알고 보고 해야겠네요.
따로따로 얘기하면. 그럼요. 그럼요. 거기에 따라 대응하는 거예요.
아예 각계로 그냥 시장이 움직이다 보니까 오히려 같이 연계해서 네,
네. 에, 뭐 굳이 마지막으로 언급을 안 할 수 없는 데가 강원도인데, 강원도는 이제 영동시대, 속초, 양양, 강릉, 영동시대에서 지금은 영서시대로 바뀌어 있어요.
네,
춘원, 춘천, 원주.
네,
이게 지금 작년 하반기부터 강세거든요. 근데 올해 하반기까지도 갈 거예요.
음,
일 년 이상 이 춘원시대가 돌아, 강세를 보일 거예요.
네.
근데 빠르면 하반기부터 다시 한번 이, 이 속초, 양양, 강릉, 이 강, 동, 동해안 시대로 다시 회귀할 확률도 있어 보입니다. 강원도 시장도 아주 양호한 측면을 유지하고 있다 봅니다.
아, 네. 진짜 전국을 다 둘러봤네요.
네.
근데 하나같이 같은 시장은 없어요. 이거 그 특색을 진짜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다릅니다. 아, 순간 또 제주도를 빼놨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제주도는 이렇게 V자 반등 후, V자 반등 후에 정체돼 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